지난 8월 16일 독일 카이스트로플라욱셀 유럽광장에서 제80주년 8.15 광복절 경축기념행사가 재독한인총연합회와 재독한인체육회 공동주최로 열렸습니다. 야외 특별무대에서 진행된 기념식은 풍물단과 함께 태극기가 입장하며 시작이 됐는데요. 독일 전역에서 모인 한인들은 각 지역 한인회의 팻말을 들고 입장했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이어진 이번 행사는 기념식, 문화행사, 마당놀이 및 민속경기로 구성되어 동포사회 4대가 함께 어우러진 따뜻하고 풍성한 시간이었습니다.
존경하는 오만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광복 80주년을 기념하기 위하여 우리는 이곳에 모여 여러분과 함께 귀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한인총연합회 정성규 회장은 기념사에서 오늘은 4대가 함께하는 우리들의 최대 행사이자 자랑의 자리라고 강조했습니다.
주권 회복의 강렬한 희망으로 스스로를 불사른 수많은 이들이 희생과 헌신으로 일궈낸 것이었습니다.
민재훈 총영사는 이재명 대통령의 광복절 경축사를 대독했는데요. 임상범 주독대사는 광복은 해방을 위한 불굴의 의지와 주권 회복의 강렬한 열망으로 스스로를 불사르는 수많은 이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일궈낸 것이라고 광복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주독일 대사 표창장 수여가 있었는데요. 한인사회의 권익신장과 한독관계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큰 NL배 독한협회 라이너 숄러 회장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감사패 증정에서는 이번 행사를 위해 한국에서 참석해준 진윤서 트로트 가수에게 재독한인 총연합회에서 감사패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보딩 탑승권, 프랑크푸르트 인천 왕복 항공권, 비즈니스 클래스 티웨이 항공 감사합니다.
또 티웨이 항공 프랑크푸르트 지점에서는 한국 왕복 비행기표 2장을 기증했는데요. 이분이 바로 티웨이 항공의 비즈니스석의 주인공이시네요.
다시 만져보자 바닷물도 준다.
일부 마지막 기념행사로 참석자 모두가 일어나 태극기를 흔들며 감격의 광복절 노래를 합창하고 박선유 재독한인 총연합회 상임고문의 만세삼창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보다 더 나은 미래를 지향하고 꿈꿔갈 다음 세대에 이제 기원을 하면서 저희가 만세 삼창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제독 동포 만세! 다음 세대 만세!
2부 문화행사에서는 수준 높은 성악가들의 무대와 파도간호사들이 배워서 출연한 창작무용, 신바라춤, 이어서 광복 80주년을 기념하는 떡 커팅식이 진행돼 행사장은 축제 분위기로 한껏 더 물들었습니다. K-POP 댄스 공연이 펼쳐질 텐데요. K-POP을 사랑하는 독일 젊은이들의 춤 실력 함께 보실까요? 한 팀 한 팀이 정말 치열했는데요. 예선에서 20개 팀 중에서 7개 팀의 결선 진출자가 자신들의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였는데요. 1위는 엑슬럽 팀이, 2위는 렌 양이, 3위는 수아 크리스티안 팀이 차지하였습니다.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1등에게는 500유로 현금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축하합니다.
106회 부산체전, 그러니까 25년 만에 부산에서 전국체전이 펼쳐집니다. 10월 17일부터 23일까지 우리 독일에서는 89명 출전을 도와주신 각 경기 단체장님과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좋은 성적을 얻고 돌아와서 여러분들에게 큰 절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3부 민속놀이와 마당잔치는 강황용 민속경기협회장이 진행했는데요. 본격적인 민속경기에 앞서 참석자 모두는 국민체조와 땅 플래시몹 율동을 펼쳐서 행사장 전체가 활기차고 흥겨운 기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줄다리기와 팔씨름, 줄넘기 등 다양한 경기가 한인회별로 펼쳐졌는데요. 줄다리기에서는 넘어지면서도 끝까지 줄을 놓지 않고 버티는 팀이 있어 안타까움을 주었고요. 팔씨름 대회에서는 73세 참가자가 우승해 쌀 한 가마니를 수상해 큰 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준비 시작! 우와, 너 뭐냐? 오케이! 한번 쳐주시고 같이 촬영 있겠습니다. 회장님 가운데.
정성교 회장은 폐회사를 통해 멀리서 찾아와 주신 동포들께 감사드리며 오늘의 만남이 재독 한인 사회의 화합과 발전으로 이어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독일 땅에서의 뜻깊은 한인축제 광복 80주년. 우리가 함께한 이 시간은 다음 세대에게 전해줄 희망의 약속입니다. 자유와 평화, 그리고 하나됨의 가치는 우리의 아이들과 청년들에게 이어져 더 큰 내일을 만들어갈 것입니다.